자, 그리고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을 여러분들이 보시게 되면요, 무료 코인방 참여 및 정보 링크가 있습니다. 자, 모바일용과 피씨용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 편하신 걸로 신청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무료로 진행하는 만큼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불독입니다. 오늘 십이월 구일이고요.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리플입니다. 현재 리플은 마이너스 이 점 육 퍼센트 정도 조정을 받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리플이 지금 추가적으로 빠지는 데는 이유가 있는데요. 관련돼서 자, 현재 실망 매물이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으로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물론 비트코인도 약간의 조정을 받고는 있지만 리플에 대한 실망 매물도 현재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관련돼서 무엇 때문에 실망 매물이 나오는지 그리고 시장의 상황은 어떤지 하나하나 좀 살펴보겠습니다. 영상을 시작 영상을 시작하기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고요. 다른 건 몰라도 좋아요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가 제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시장 상황을 바라보게 되면요, 일억 사천만 원을 다시 돌파를 한 이후에 약간의 차익 매물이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중요한 거는 일억 사천만 원을 잘 지켜주는지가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동안 저항선이었던 일억 사천만 원을 지지선으로 만든다라고 하면 추가적인 상승이 충분히 나올 수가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여기에 맞춰서 리플도 추가적인 다시 반등이 나올 수가 있는 그런 상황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은 제가 초반에 리플이 현재 실망 매물이 나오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이 부분은 새벽에 리플 씨이오의 인터뷰 내용을 좀 바라보게 되면 전반적으로 미국 내 규제 명확성에 대한 중요성만 강조를 하고 리플에 대한 자세한 좀 이야기가 나왔으면 하는 투자자들의 기대 심리가 있었는데 리플의 아이피오나 이티에프 관련된 내용이 직접적으로 언급을 하지 않으면서 현재 실망 매물이 약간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으로 볼 수가 있고요. 자, 일단은 단기적으로 실망 매물이 나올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요, 이 실망 매물이 끝나게 되면 어차피 다시 상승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자, 추가적으로 더 폭락을 하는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실 필요는 전혀 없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추가적으로 좀 전에 나온 소식인데요. 카르다노 창시자가 리플의 스테이블 코인 알엘유에스디를 도입을 검토를 하겠다는 뉴스가 나왔는데요. 자, 카르다노 설립자인 찰스 호킨스가 리플 씨티오와 리플 씨이오와 기술 및 비즈니스 분야에 대해서 논의를 했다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자, 앞으로 리플 스테이블 코인이 나오게 되면 카르다노 생태계로 가져올 수 있는 방안에 대해서도 논의가 이루어졌다라는 이야기고요.
자, 잠시 지금 현재 리플 스테이블 코인이 출시가 좀 늦어지고는 있지만, 자, 개인적으로는 십이월 말이나 일월 초에 나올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 일단은 리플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모멘텀이 좀 약화가 되면서 리플의 상승에 대한 힘도 상당히 좀 약해졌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을 걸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자, 현재 씨엠이 알트코인 시즌 지수를 바라보게 되면요, 팔십 포인트로 알트코인 시즌 불장이라고 하죠. 이 불장 초반 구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아직까지 상승에 대한 기회는 많이 남아 있다라는 이야기고요. 자, 여기에 맞춰서 리플도 사실상 이천이십오 년도까지는 상승 랠리가 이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오히려 지금의 조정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하느냐에 따라서 다음 상승 구간에서 여러분들의 수익이 굉장히 크게 차이가 날 수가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리플 관련된 실시간 뉴스들이나 시장 관련된 신규 뉴스들 무료 코인방에서는요, 실시간으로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같이 해드리고 있습니다. 신규 매수 타이밍이나 추가 매수 타이밍이나 매도 타이밍까지 안전한 구간에서, 눌림목 구간에서 여러분들한테 실시간으로 자세하고 빠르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요. 자, 그리고 최근 들어서 코인을 새롭게 시작을 하신 분들이 굉장히 좀 많기 때문에요. 코인 초보분들도 고수가 될 수가 있는 코인의 기초부터 심화 버전까지 저의 노하우를 녹여서 만든 코인 요약집을 무료 코인방에 참여하시는 모든 분들한테 무료로 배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코인 용어부터 시작을 해서 볼린저 밴드나 알에스아이, 엠에이씨디 등 보조 지표를 활용한 매수 매도 방법, 엘리엇 파동이나 피보나치 되돌림, 여러가지 이론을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어떻게 대입을 해야 수익을 볼 수가 있는지, 자, 그동안 제가 투자를 하면서 느꼈던 부분이나 노하우들, 여러가지 자료들을 정리를 해서 만든 요약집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한 번씩만 쭉 읽어보신다고 하더라도 여러분들의 투자에 크게 도움이 될 걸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자, 필요하신 분은 상단에 제 전화번호가 있습니다. 위에 번호로 문자로 숫자 이 번이라고 보내주시거나 아니면 영상 하단에 보시면 링크가 있는데요. 링크를 통해서 신청해 주시면 무료 코인방 링크도 빠르게 같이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또 다른 뉴스를 좀 보여드리면 리플은 이번 조정이 끝나게 되면 이 라운드 폭발적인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이 이야기는요, 최근에 상승한 사백칠십 퍼센트 정도가 끝이 아니라는 이야기고요. 자, 특히나 폴 애킨스 새로운 에스이씨 위원장이 리플의 고발을 철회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한 만큼, 자, 개인적으로는 내년 일 분기죠. 일월 달에서 삼월까지 리플의 가장 상승력이 크게 나올 걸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리플과 에스이씨 간의 소송이 종결이 되게 된다라고 하면, 자, 기본적으로 리플은 아이피오를 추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거기에 추가적으로 에스이씨와 리플 간의 소송이 종결이 되게 되면 리플 현물 이티에프도 급물살을 탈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자, 블랙록에서 구조 달러 이상을 투자를 할 예정이기 때문에 블랙록도 리플 현물 이티에프를 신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현재 리플 스테이블 코인이 미뤄지고 있는 상황인데 이 부분도 일월 달에 출시가 되게 된다라고 하면 일월 달에 리플 스테이블 코인이나 이티에프나 아이피오까지 내년 일월에서 삼월까지 대규모 상승 모멘텀들이 줄줄이 터질 예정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개인적으로는 리플은 테슬라 같이 엄청난 상승 랠리가 나올 수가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자, 여러분들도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예전에 테슬라가 에스이씨와의 소송이 해결된 이후에 사천 퍼센트가 상승을 했습니다. 자, 내년에 리플과 에스이씨의 소송이 마무리가 되면 충분히 내년 상반기에도 엄청난 상승 랠리가 나올 수가 있다라는 이야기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조정 구간이나 횡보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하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수익률이 엄청난 차이가 날 수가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미리미리 대비를 하셔야 된다라는 이야기고요. 자, 리플 관련된 실시간 뉴스들이나 시장 관련 신규 뉴스들 무료 코인방에서는요, 실시간으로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여러분들 궁금해하신 종목들 신규 매수 타이밍, 추가 매수 타이밍, 매도 타이밍까지 안전한 구간에서 여러분들한테 실시간으로 자세하고 빠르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요. 무료 코인방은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편하게 들어오셔서 이, 삼 일 정도 지켜보시면서 같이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마지막으로 무료 코인방 참여 방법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릴 텐데요. 자, 특히나 여러분들이 본인이 스스로 생각을 해보시기에 주변 사람 말을 듣다가 물린 기억이 있거나 상승을 하는 불장에서도 내 코인만 오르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 자, 본인의 시드가 불장임에도 불구하고 빨리 늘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 자, 사실 지금은요, 저점에서 먹을 수 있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은 시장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빠르게만 대응을 하신다라고 하면 충분히 수익을 볼 수가 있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방금 말씀드린 내용에 포함이 되시는 분들은 자, 무료코인방에 들어오셔서 이 일에서 삼 일 정도 제가 말씀드린 대로만 그대로 따라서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아, 무료코인방 참여는 간단합니다. 상단에 제 전화번호가 있는데요. 위에 번호로 문자로 숫자 이 번이라고 보내주시거나 아니면 영상 하단에 보시면 링크가 있습니다. 피씨 버전과 모바일 버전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편하신 걸로 신청해 주시면 무료코인방 링크도 빠르게 같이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그리고 타이밍이 올 때마다 제가 급등 종목들 같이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거기에 추가적으로 지금 알트코인 중에서 바닥권에 있는 크게 수익을 볼 수가 있는 이런 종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신규 매수 타이밍이나 추가 매수 타이밍이나 나중에 매도 타이밍까지 무료코인방에서는 실시간으로 여러분들한테 타이밍이 올 때마다 급등 종목들과 함께 같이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삼 일 정도 지켜보시면서 같이 따라해 보시면 여러분들의 시드가 늘어나는 게 확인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자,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이 스스로도 매수 매도 타점을 잡을 수 있도록 단타 차트 매매 교육 자료도 공유를 같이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스스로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각 차트별로 맥점 타점을 정확하게 잡을 수 있는 교육 자료도 같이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앞으로 알트코인들의 불장이 다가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수익을 볼 수가 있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이런 기회를 놓치지 마시길 바라고요. 미리미리 들어오셔서 추가적인 수익도 많이 내시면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보시게 되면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자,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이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부담 없이 들어오셔서 이, 삼 일 정도 지켜보시길 바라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뉴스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